자, 반갑습니다. 조니입니다. 자, 오늘은 구월 이십이일 새벽 두 시 삼십 분입니다. 자, 갑자기 지인으로부터 연락을 받아서 출조길에 나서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가는 목적지는 울산 동구 화암 꽃바위 방파제죠. 예, 화암 방파제 이쪽으로 지금 풀치가 나온다 하여 풀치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꽃바위 화암 방파제로 가시죠. 자, 여기 세븐세븐 보이시죠? 아, 여기가 꽃바위 화암 방파제 입구입니다. 안으로 이제 일 킬로미터 정도 들어가죠. 꽃바위. 일 킬로미터 정도 들어가는데 중간중간에 이제 방파제권으로 넘어가게끔 연결은 다 돼 있습니다. 연결은 다 돼 있는데 일자형 사다리로 이렇게 누군가 임시로 설치해 놔서 떼지는 않는데 올라가거나 넘어갈 때 상당히 위험합니다. 아, 저녁에 가시는 분들은 아, 항상 넘어갈 때 안전하게 넘어가셔야 됩니다. 아, 옆에 오른쪽 보이시는 데는 공장인데, 아, 이쪽은 아마 지도상에는 뭐 공장이라서 그런지 뿌옇게 표기가 돼 있더라고요. 아, 지도상에는. 아, 여기 꽃바위 첫 번째 사다리죠. 아, 여기 차 있는 데가 차 바로 왼쪽이 꽃바, 꽃바위 첫 번째 사다리, 두 번째 사다리. 자, 도착입니다. 도착. 지인 차량이 여기 떡하게 있네. 좋다. 도착.
일기밖에 안 나오네.
좀 잡아라.